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모닝 폼롤러를 다룬 영상입니다. 사람의 몸은 잠에서 깬 직후 온몸의 관절과 근육은 경직되어 있습니다. 기온과 체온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과한 스트레칭보다 폼롤러와 가벼운 스트레칭에 중점을 두고 폼롤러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여섯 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지 못했다면 무리한 스트레칭이나 운동보다 폼롤러로 체온을 높이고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방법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발목부터 좌우로 돌리는 방법으로 근막을 풀어줍니다. 롤러를 굴리기보다는 근육결 반대 방향으로 풀어야 효과가 좋습니다. 가장 단단하게 뭉친 부분을 조금 더 풀어주세요. 발목부터 종아리를 거쳐 무릎 뒤에 걸치고 몸에 힘을 풀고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다시 발목으로 돌아와 한 번 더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하루 종일 앉거나 서고 걷는 움직임 중 종아리가 가장 힘을 많이 쓰고 뭉치기 때문에 조금 더 잘 풀어주세요. 끝까지 따라하면 개운한 몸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허벅지 쪽은 폼롤러의 지름이 십 센티미터가 좋습니다. 지름이 크면 다리가 들려 자극이 잘 가지 않습니다. 엉덩이 아래 부분까지 충분히 풀어주고 엉덩이를 이등분하여 아래 위를 잘 풀어주세요. 꼬리뼈에 폼롤러를 옮겨 다리 하나를 구부리고 펴진 쪽으로 무릎을 밀어서 엉덩이를 풀어줍니다. 골반의 움직임으로 골반도 부드러워지면서 엉덩이 근막도 풀어줍니다. 폼롤러를 엉치뼈로 옮겨 중둔근 쪽도 풀어주세요. 반대 방향도 다시 폼롤러를 꼬리뼈로 옮겨서 엉덩이를 풀어줍니다. 폼롤러를 천골로 옮겨주세요. 중둔근도 풀어서 다리의 움직임을 보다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발을 반대쪽 무릎에 올려 골반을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몸통과 엉덩이의 근육을 풀어보세요. 등뼈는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리를 가볍게 털어주다가 평소에 즐겨 하던 스트레칭을 아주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각자 능력에 맞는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남과 같이 하고 싶다는 욕심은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근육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힘드신 분들은 폼롤러로 근육을 더 부드럽게 풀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엉덩이에 올린 상태에서 잠시 머물러 주세요. 장요근과 복부 근육, 대퇴부 전면을 자연스럽게 스트레칭하는 자세입니다. 폼롤러를 겨드랑이 쪽으로 옮겨서 겨드랑이 아랫부분과 윗부분으로 나누어 골고루 풀면 어깨가 부드러워집니다. 앞쪽의 소흉근 쪽과 뒤쪽의 광배근, 대원근, 소원근이 지나가는 쪽까지 충분히 풀어주세요. 이곳이 아파서 못하신다면 이미 어깨가 굳어진 상태로 반드시 풀고 넘어가야 합니다. 굴리는 방법이 힘들다면 머물러 주면서 천천히 움직이세요. 옆구리 쪽으로 옮겨서 복부 옆쪽과 뒤쪽을 굴려줍니다. 허리 요방형근에 비대칭이 있다면 뒤쪽의 근육 자극이 좌우가 다릅니다. 자극이 강한 쪽을 부드럽게 더 잘 풀어주셔야 합니다. 외복사근도 시원하게 잘 풀어주세요. 이 자세로 풀면 요방형근이 풀리는 자세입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같은 방법으로 겨드랑이를 이등분하여 아래에서 위로 풀어줍니다.